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일월 이일 어, 화요일 아침입니다. 화요일 아침. 와, 일상으로 돌아와서 이제 오늘부터 아이들 아침에 눈맞춤 일찍 하고 <laughs> 모닝 눈맞춤 하고, 자, 이제 저는 또 출근해서 또 한 삼 일 연휴 푹 쉬었으니까 또 재충전해서 오늘부터 또 열심히 이십사 년 어, 일도 열심히 해야 되겠죠. 자, 사무실에 이제 출근할 예정이고요. 와, 저희 아이들, 음, 이렇게 알록달록한 모습 좀 보세요. 와, 이쁘죠? 오늘은 여기, 여기 가운데 국민이들 아이들, 국민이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출근할게요. 눈맞춤 시작해 볼 테니까 천천히 따라오세요. 오늘은 여기 앞에 아이들보다 뒤에 아이들 먼저 해볼게요. 자, 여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얘는 둥근이 비치유리대예요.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고요. 음, 이 아이 작년 겨울에는 이 자리에서 약간 냉해기도 있었고 잎장이 거뭇거뭇한 감도 조금 있었는데 올해는 관리를 잘해서 그런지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춥지 않아서 그런지 이 아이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어요. 둥근이 비치오리대 작년보다 올해가 더 예쁜 모습이네요. 여기 이렇게 또 아이들 또, 또 분지도 하고 있고 둥근이 비치오리대 잘 커주고 있고요. 얘는 프리티에 프리티 칠랄레 팔랄레한 프리, 프리티. 요 아이도 목둥이죠. 목대가 이렇게 길답니다. 저와 함께 오래된 아이 잘 커주고 있고요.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도 와, 이렇게 꽃대에서, 어, 꽃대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제가 잘라주고 나서 이렇게 크고 있고요. 여기 밑에, 밑에 아이들은 입구 아가들이 많아요. 이렇게 목대에서 나온 아가도 있지만 이쪽에 아이들은 다 입구 아가들이에요. 잘 커주고 있고, 얘는 파스텔, 음, 파스텔도 올 겨울에 예쁜 모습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개나리, 아, 개나리 이쁘죠? 올 가을에 제가 들여가지고 심어준 아이들이, 합식해준 아이들인데 예뻐지고 있습니다. 얘는 뉴에네 진주고요. 얘는 펄본베르크금. 음, 펄본베르크 금도 목대가 이제 조금 많이 길어 나왔고, 어, 요 아이들도 이제 봄에 저쪽에 있는 펄본베르크금 외두짜리 하나 하고 합식을 좀 다시 해서 이렇게 모아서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목 안으로 좀 넣어가지고 목대를 그렇게 해서 이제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고, 자, 얘는 저거 레티지아 철화예요. 레티지아 철화 그래도 많이 빨개졌죠? 어, 아이들 물듬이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쪽이랑은 그 반그늘 쪽은 아직, 음, 초록초록하지만 그래도 레티지아 철화, 어, 저희 옥상에서 이렇게 선전하고 있고요. 음, 후레뉴, 아, 후레뉴 동그리들 너무 귀엽죠. 요 합식이에요, 합식. 너무 귀엽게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크고 있는 후레뉴 아이들 예쁩니다.
얘는 블랙 아이즈라는 아이고요. 음, 요 아이도 거의 일 년차 다 되어가요. 이렇게 저희 옥상에서 잘 있어주고 있고, 요 시트리나도 저의 첫 번째 다육이들 중에 하나랍니다. <laughs> 어, 요, 요 아이도 빨간 포도 사다가 이렇게 키운 아이예요. 음, 어, 시트리나 잘 크고 있고요. 얘는 치와금이에요. 치와금도 이쁜 짓 해가지고 아가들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고 있고, 어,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얘는 프리즘, 음, 라즈베리 아이, 라즈베리 아이스가 아니고 저기, 어, 얘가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 아이스 이렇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핑크루비 좀 보세요. 저희 집 핑크루비, 아유 따글따글 반짝반짝하죠. 아유 통통한 잎장이. 핑크루비 이 아이도 묵둥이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체리 환타지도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얘는 아이스 러브라는 아이예요. 아이스 러브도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 저희 집에 제스타 좀 보세요. 요 제스타 바닥에 있던 아이였었는데 이렇게 목대도 목질화가 다 되어가고, 음, 묵은둥이로 잎장도 짤뚱해지고 통통해지고 이렇게 크고 있어요. 요 제스타 요거 아마 구입했던 날짜가 있을까나? 없네요. <laughs> 없어요, 없어. 제스타 구입했던 날짜가 없고 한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이 년은 좋게 넘었어요, 이 아이는. <clears throat> 음. 자, 그리고 얘는 플로리디티고요. 음, 플로리디티가 이쪽에 아가가 또 생장점이 없어졌죠? 이렇게 크고 있는 플로리디티고, 얘는 상하 스페셜, 상하 스페셜이고, 얘는 브래들리. 브래들리도 참 예뻐요. 그리고 저희 집에 아이보리, 아이보리 목대 아가들 잘 키워주면서 이렇게 그 모습, 그 모습 그대로 예쁘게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축전이고요. 선세이션도 잎장들이 많이 짤뚱해졌어요. 선세이션 이렇게, 어, 이 아이도 참 예쁘네요. 지금 보니까 더. 문가드니스 아가들 합식해 놓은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고, 연지곤지, 음, 요 아이는 물듬이 조금 빠진 듯해요. 어, 요렇게 크고 있는 연지곤지도 보여드리고, 여기 앞에 콩분 아이들 좀 먼저 볼까요? 자, 얘는 커스피닷컴이고요. 그리고 이 러우, 요 아이도 러우, 이렇게 러우 아이들 잘 크고 있고, 확실히 얘는 러우 입고 같아요. 얘네들은 어, 이렇게 콩분에 있는 아이들이지만 이렇게 러우 잘 크고 있고, 더스티로즈, 얘는 에스피고요. 얘는 레, 원종 레드길바예요. 음, 두 아이들, 이 아이들도 콩분이지만, 어, 저와 함께 한 삼 년차 돼가는 아이들이에요. 예쁘다. <laughs> 이렇게 겨울에 예쁜 모습 때문에 제가 여름에, 음, 예쁘지 않은 모습이어도, 어, 그냥 잘 키우고 있답니다. 지금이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원종 레드길바고요.
그리고 여기 천대전송 입구아가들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너무 예쁘죠. 아, 이쁘다. 천대전송 입구아가들이에요. 그리고 얘는 레드탄 많이 작아졌어요. 레드탄이. 그리고 다시 한번 핑크 이 아이도 음, 이 모습 그대로 있어주고 있고, 얘는 카시오 적금이고요. <clears throat> 아모르파티. 그리고 시에라 좀 보세요. 시에라. 시에라 요 목동이 요대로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작지만 너무도 작지만 사랑스러운 아이랍니다. 진짜. <laughs> 그리고 연봉이고요. 여기 여기 요, 얘네들은 자제옥이에요. <clears throat> 자제옥 이 아이들 꽃대 올려주지를 한 번도 꽃을 못 받고 또 이제 또 탈피만 하고 있네요. 음, 아직까지 꽃대 올라오는 모습은 제가 저희 자제옥들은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리고 여기 호박이 <clears throat> 호박이 너무 이쁘죠? 젤리처럼. 와, 이렇게 예쁜 호박. 아, 호박 보석을 이름을 따서 만든 건지 모르겠지만 호박인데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이 아이는 진짜 보면 볼수록 사랑스러운 아이고요. 그리고 파이어필라, 어, 묵둥이지 작지만 사랑스러운 아이. 손톱 좀 보세요. 시커먼하죠? <laughs> 잘 커주고 있고, 여기 뒤에 또 음, 페라즈라는 아이도 이렇게 묵어가고 있는 중이고, 어, 뒤로 갈까요? 이렇게 뒤로. 자, 얘는 시리, 시리도 많이 이뻐지고 있고요. 양진이 묵둥이, 아, 이쁘다. 밤에 새벽에 이렇게 좀 어두운 불빛, 어, 어둡지만 형광들, 형광 불빛 아래서도 아이들 예뻐 보입니다. 니크셔나, 니크셔나도 다 꽃대 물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잎장 생장점 옆에 다 꽃대 물었죠. 니크셔나도. 음, 니크셔나도 어, 얘도 뭐라고 해야 되지? 살짝 핑크빛? 음, 그 물듬을 보여주네요. 춥수철하고요. 얘는 팅커벨이에요. 팅커벨. 원종 프리티 좀 보세요. 완전 프리티. 누워 계신 그분 이렇게 잘 있고, 여기 을려심, 음, 을려심이고요. 얘는 아메치스 두 아이 합식해 놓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잘 커주고 있고, 얘는 뮤엘레리, 음, 뮤엘레리고요. 얘도 저기 팅커벨이에요. 팅커벨 묵둥이 제가 키우고 있던 아이고, 익스펙트리의 설아, 아, 요 아이도 보면 볼수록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이렇게, 아유, 물, 저기 뭐지, 복숭아빛, 살구빛 물듬이 참 예쁜 익스펙트리의 설아입니다. 그리고 메비나고요. 아, 얘는 플로리디티인데, 플로리디티. 아, 요 아이도 겨울에 참 예쁘죠. 예쁘고 예쁘고. <laughs> 얘는 에게리아고요. 그리고 비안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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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노, 요 아이도 먼노, 먼노 새 아이, 어, 이 두짜리 합식해 놓은 아이들인데 이렇게 잘 있어주고 있고, 치와 린제도 이렇게 요 아이도 저희 첫 번째 다육이들 중에 하나 잘 커주고 있어요.
메비나 금도, 이 홍, 저기 저기 저 레드베리 철화. 아, 요 아이 전, 정말 보면 볼수록 사랑스럽네요. 이렇게 물들고 있는 레드베리 철화 알알이 너무 귀엽고요. 얘는 뮤즐리고요. 뮤즐리. 아, 비욘세 무지개금 사랑스럽죠? <laughs> 그리고 얘는 레드문이라는 아이고요. 소울앤도 이렇게 물들어가지고 예쁩니다. 소울앤. 그리고 얘는 핑크, 아, 핑크 핑키금. 음, 이 아이도 잎장들 많이 짧아지고 있어요. 이렇게 다져지고 있는 중이고, 아미스타. 그리고 얘는 슈퍼 오션이라는 아이고, 아, 제스타 철화도 여기 이 자리에서 그대로 잘 있어주고 있고, 니스. 이 아이들도 여름에 그렇게 고생하더니 괜찮아졌어요. 여기 드로잉도 그렇고요. 음. 그리고 얘가 퍼플라이트. 퍼플라이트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습 참 예쁘죠? 그리고 얘는 크라우크 매치와이에요. 네, 크라우크 매치와이 백봉도 이렇게 있고, 저기 더스티로즈 군생아가, 아, 더스티로즈 군생아가 너무 예쁘게 크고 있는 아이고요. 연봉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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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렌도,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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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요 아이 환약 글로리아 볼 때마다 너무 예쁩니다. 잎장 자체가 어쩜 이렇게 예쁜지 모르겠어요. 어, 초점이 잘 안 맞는다. 세상에 이렇게 목대가 너무 길어가지고 허전하죠. 음, 이거 목, 저희 화분도 높은 화분인데 밑으로 푹 내려서 심어준 거예요. 근데도 이렇게 목대가 워낙에 얘가 길게 자라는 아이인가 봐요. 아, 너무 예쁘다. <laughs> 레티지아, 레티지아도 이렇게 있고요. 얘가 루돌프예요. 묵둥이 완전 루, 완전 묵둥이 루돌프. 요쪽에 아가 하나 빼꼼히 내어주고 있어요. 여기 연봉도 이렇게 묵둥이 잘 커주고 있고요. 저희 아이들 이렇게 여기 국민이들 중에서 가운데 아이들, 아, 너무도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눈맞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와, 오늘부터 이제 새 업무가 시작이 되겠죠. 여러분들도 어, 이십사 년 열심히 음, 어, 생활하시고요. 저도 열심히 뛰어, 뛰어보겠습니다. 어, 저 뜀박질 못하는데. <laughs> 자, 즐겁고 행복하신 하루 되시고 새해 되세요. 감사합니다.